내가 대학생 때 겪은 이야기다. 내가 살던 곳은 작은 시골 마을이었다. 시골 학생이라면 보통 자동차나 스쿠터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나 역시 스쿠터를 타고 통학도 하고 아르바이트도 다녔다. 처음으로 이동수단을 얻은 나는 어디든 갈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분이었다. 나는 집에서 10km 정도 떨어진 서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다. 이유는 두 가지. 내가 쓸 돈이 필요했고 취업 준비 때 어머니에게 손을 벌리지 않고 싶은 마음에서였다. 중학생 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나는 어머니에게 조금이라도 부담을 덜어드리고 싶었고 조금이라도 빨리 자립하고 싶었다. 그리 덥지도 않던 6월에 그 일이 일어났다. 아르바이트하는 서점에서 나와 평소처럼 스쿠터를 타고 돌아가고 있었다. 해가 막 질까 말까 할 즈음 저녁과 밤 사이 무렵의 거리를 달렸다. 저녁 노을이 강하게 비치며 시야를 가렸다. 무심코 눈을 감았다가 시속 60km로 달리고 있는 데다 주변에 차도 많다는 생각에 억지로 눈을 떴다. 시야가 새하얘서 이럴 수가 있나 싶었다. 하지만 서서히 시력이 돌아왔고 마음을 놓은 나는 그대로 다리에서 내려오는 방향으로 향했다. 그 다리는 예전부터 특이한 곳이었다. 다리 중간에서 도로의 종류가 바뀌는 특이한 형태라 지역 주민들에게는 애칭으로 불리는 곳이다. 그런 이상한 도로이다 보니 사고도 잦았기에 달릴 때면 늘 조심해야 하는 도로였다. 문득 사고가 잦은 것은 햇빛이 비치는 타이밍과도 관련 있지 않을까 생각하며 다리를 내려왔다. 거기서 처음으로 위화감을 느꼈다. 그 다리에서 내려가는 길은 항상 막히기 마련이었다. 하지만 그날은 어째서인지 차가 한 대도 없었다. 처음에는 그냥 운이 좋네라고 생각하며 달렸지만 그 다음 교차로에도 그리고 그 다음 교차로에도 차는커녕 사람 한 명 보이지 않았다. 어쩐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차나 사람은 그렇다 쳐도 집들이나 상가들마저 불이 다 꺼져 있었다. 집에 도착하니 어머니는 없었다. 평소 같으면 어머니가 집에 있을 시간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상하다 싶었다. 나는 어머니에게 전화할 생각에 휴대폰을 꺼내려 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하지만 당연히 들어있어야 할 휴대폰이 주머니 속에 없었다. 당황해서 가방을 뒤져보았지만 거기에도 없다. 아르바이트하는 곳에 두고 왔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집에 두고 온 걸까 싶어 일단 내 휴대폰에 전화를 걸어 찾아보기로 했다. 난 집 전화기로 내 휴대폰으로 전화를 했다.
신호음이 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전화를 받는 것이었다. 여보세요? 저기 실례합니다. 혹시 전화 받으시는 분은 누구신가요? 대답이 없다. 나는 귀를 기울이며 상대의 동향을 살폈다. 희미하게 수화기 너머의 주변음이 들려온다. 무슨 가게인지 음악이 흐르고 있다. 하지만 그 후로도 전화를 받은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어쩔 수 없이 나는 수화기를 내려놓았다. 뭐 내일 찾으면 되니 별 생각 없이 샤워를 하고 누웠는데 그날따라 너무 피곤한 거였다. 얼마나 잤을까? 자다 깬 나는 창밖을 보니 아직까지 노을이 지고 있는 것이었다. 시계를 봤다. 시간이 그대로였다. 시간도 멈춰버린 듯했고 밖은 차 한 대에 사람 한 명 안 보이는 세상에 혼자 남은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어머니도 아직 들어오지 않았다. 너무나 비현실적인 상황에 겁이 났고 어머니에게 전화를 해보려고 수화기를 들었다. 통화 연결음이 흘러갔고 곧이어 어머니가 전화를 받았는데 아무 말도 없는 것이었다. 엄마, 이 시간까지 어디야? 엄마, 왜 대답이 없어?
는 괜찮니?
전파가 안 좋은 것 같은데 뭐라고? 그 순간 어머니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렸다.
너 트럭에 치여서 지금 구급차 아니야. 괜찮니?
순간 내 눈앞에 흰옷을 입은 남자가 보였다. 내 오른쪽 귀에는 수화기 같은 게 걸려있고 나는 들것에 실려 있었다. 창밖을 보니 가로등이 빠르게 지나간다. 분명히 구급차 아니었다. 그렇다. 나는 귀가 도중 트럭과 충돌해 정신을 잃고 이송되는 중이었다. 지금까지는 아마 무의식 중에서 본 꿈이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눈을 감았다가 그대로 기절했다. 나는 그렇게 병원에 입원을 했다. 큰 수술도 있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그랬지 싶지만 당시에는 정말 힘들었다. 두 번 다시 이런 사고는 겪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다. 나는 대학교 3학년이 되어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다. 만만치 않은 일이었다. 매일 여러 곳을 다니며 설명회를 듣고 면접을 보고 시험을 치렀다. 순조로이 진행될 것 같지 않은 긴 터널 같은 나날이었다. 그날은 시내 근처 지하상가를 취업 준비 기간 중 틈틈이 걷곤 했다. 배가 고파 근처 음식점을 찾아다녔다. 라면집이 보여 라면을 시키고 앉아있는데 휴대폰이 울리는 것이었다.
혹시 합격 연락인가 싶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기 실례합니다. 혹시 전화 받으시는 분은 누구신가요?
들려온 목소리는 틀림없는 내 목소리였다. 그리고 곧 전화가 끊겼다. 그 순간 가게에 울려 퍼지는 클래식 음악. 모차르트 레퀴엠, 저주받은 자들에게 벌을.